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유전자 가위라는, 신문지상에만 펼쳐보시면 굉장히 많은 뉴스를 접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잠깐 보겠습니다. 유전자 가위라고 이렇게 네이버에 쳐보시면은 정확도 높인 유전자 치료제 가지고 올 충격, 유전자 가위 혁명, 가위 혁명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일곱 번째 크리스퍼 유형 발견, 세계 첫 유전자 편집 치료제 허가, 툴젠 뭐 기회가 있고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유전자 가위가 갖고 올 충격은 굉장히 큰 거죠. 난치병이고 불치병이고, 난치병도 아니죠. 불치병이라 여겨지는 선천적으로 타고난 기형을 바로 잡겠다는 겁니다. 유전자 조작을 통해서. 그게 엄청 윤리적인 문제도 그렇고 기술적인 문제도 그렇고 그동안 세계의 문턱을 넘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드디어 3상을 마치고 미국 FDA에서 정식 승인 절차를 앞둔 업체도 있고, 그로 인한 전 세계에 퍼져나갈 그 파장이 굉장히 주가에서는 메가, 메가 폭풍, 메가 그리고 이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 이겁니다. 먼저 이 유전자 치료제의 이 뉴스는 워낙에 많으니까 제가 간략하게만 보여드린 거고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잘 안 본 차트를 하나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제 미국에 있는 상장되어 있는 업체의 이제 차트인데, 크리스퍼 테라피틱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게 이번에 승인을 앞둔 미국에 있는 상장되어 있는 이게 스위스 회사죠. 노벨상 받은 사람이 직접적으로 만든 회사예요. 크리스퍼 테라피틱스. 요번에 3상이에요. 3상을 마치고 12월 8일 날 이제 첫 승인을 앞두고 있는 거예요. FDA에서. 저번에 했던 건 영국이고 그건 조기 승인이고 이거는 정식 승인입니다. FDA에서. 이게 중요하죠. FDA가. 이게 만약에 여기서 이제 12월 8일이라고 되어 있지만은 이게 세밀한 전략이 필요해요. 왜냐면 이게 12월 8일 날 정확하게 나온다는 얘기가 아니라 12월 8일까지 얘기해 주겠다는 거예요. FDA에서. 크리스퍼 테라피틱스의 유전자 가위 편집을 이용한 치료제의 최종 승인을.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된 정보와 이런 것들은 12월 8일하고 사실 처음 하신 분들 계시죠. 12월 8일입니다. 이게 이제 크리스퍼 테라피틱스가 이제 FDA에서 최종 승인을 받아야지 전 세계적으로 이제 굉장히 큰 의미 있는 실질적으로 주가가 폭발하는 그러한 명분을 제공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크리스퍼 테라피틱스라는 주가가 지금 현재 이 모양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중요하게 계속 이게 보면서 어떠한 이제 크리스퍼 주가의 변동이 우리 툴젠과 마크로젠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갖다가 분석하는 거죠. 마크로젠이라는 회사는 원래 이제 1세대 유전자를 이제 전체를 게놈 지도를 완성한 회사죠. 유전자 분석을 다 한 겁니다. 염기서열을 다 분석을 해서 마크로젠이 치료제를 만드는 회사는 아니지만 이 유전자 분석에 관해서는 이제 그 글로벌한 그런 경쟁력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뉴스도 나와보면 이게 우리가 빨리 또 볼 수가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잠깐 이게 뉴스를 또 참조해보면 미국에 있는 브로드 연구소라고 있거든요. 거기와 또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마크로젠이. 브로드 연구소는 하버드와 UC 버클리 같은 미국의 유수의 대학 그 의대에서 만든 연구소거든요. 그 기업들에서 마크로젠하고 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유전자 가위 관련된 치료제가 승인됐다고 했을 때 마크로젠은 차트도 좋잖아요. 그죠? 차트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크게 오를 수 있는 여건이 되어 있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크로젠하고 지금 또 말씀드릴 또 종목이 툴젠이라는 종목이 있죠. 툴젠 한번 볼까요? 툴젠을 보면 툴젠은 명실상부한 아시아에서의 직접적으로 이 3세대 유전자 가위를, 크리스퍼라는 3세대 유전자 가위를 가지고 직접 치료제를 만들어가는 그런 회사거든요. 그래서 지금 임상을 앞두고 있어요. 예, 임상 승인은 아니고 임상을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임상에 툴젠이 이제 유전자 가위 갖고 이제 임상에 들어가는 거죠. 아시아에 있는 얘는 이제 툴젠이라는 기업밖에 없습니다. 예, 유전자 편집 치료제. 이거 그리고 이제 툴젠은 또 굉장한 것이 뭐냐면 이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를 확보하고 있어요. 아직 확보된 건 아닌데, 그러한 이제 원천 기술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원천 기술. 대단하죠? 한국에 있는 기업이 이제 미국에서 노벨상도 받았던 그 사람들하고 맞다이를 뜨는 겁니다. 기술 갖고. 원천 기술의 유전자 가위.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이제 원천 기술이 갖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특허 소송이 남아 있어요. 아직까지 결정난 건 아니지만은, 예, 최초로 특허를 출원했단 말입니다. 출원한 그 기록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지금 고지를 갖고 있고, 최근에 또 그러한 유리한 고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기관 투자가들이 또 돈을 태웠잖아요. 예, 이거 돈 줄 테니까 저기 미국 가서 이제 싸워봐라 하고 기관 투자가들이 또 총알도 챙겨줬습니다. 그래서 그런 법무 소송 비용도 다 챙겨서 이제 이번에 특허에서도 이거 특허에서 이기면 대박 나는 거예요. 완전 초대박이 나는 거예요. 모든 유전자 치료제의 라이센스를 툴젠이 받는 거예요. 툴젠. 어마무지한 회사가 되는 거죠. 자, 그게 없다 하더라도 지금 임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 자체만으로도 이 툴젠은 크리스퍼 테라피틱스가 치료제를 만들었을 때 승인을 받았다고 했을 때 상한가, 예, 그죠? 그 전에 잘 사야 돼요. 그 전에, 예. 그 부분에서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이 툴젠하고 마크로젠 또 우리가 갖고 있는 이제 유전자의 가위가 나왔을 때에 이제 후발주자로 더 세게 올라갈 땡땡땡주, 이거를 받으시려면은 이제 숫자 1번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